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트로트 무대에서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있는 박지후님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박지후님의 노래와 그의 인생 이야기는 단순히 감동적인 순간을 넘어 삶의 희노애락을 되돌아보게 하고 나아가 우리가 어떻게 고난을 극복하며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 깊은 영감을 줍니다. 그럼 박지후님의 이야기를 통해 그의 진심과 감동적인 여정을 함께 느껴보시죠. 팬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하셨나요? 아직이라면 꼭 해주시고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시작합니다. 박지후님의 인생아 고마웠다 무대는 단순히 음악을 선보이는 자리가 아니라 그가 살아온 모든 시간과 경험을 담아낸 인생의 한 장면과도 같았습니다. 그는 노래를 통해 자신이 겪었던 고난과 이를 극복해낸 과정을 감동적으로 표현했습니다. 어린 시절 부모님의 이혼으로 인해 홀로 살아야 했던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슬픔을 넘어서 고통을 예술로 승화시키는 과정으로 그려졌습니다. 그가 노래를 통해 전하는 메시지는 그저 단어와 멜로디로 구성된 노래가 아니라 그의 삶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박지후님의 무대는 감정을 기반으로 하고 있어 관객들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관객들은 그의 진정성 있는 표현과 감정을 통해 희망과 감사의 메시지를 느꼈으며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선 위로와 공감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박지후님이 무대 위에서 보여준 감정과 진심은 누구나 쉽게 흉내낼 수 없는 그의 삶의 축적물이며 이는 노래를 통해 다른 이들에게 큰 용기와 힘을 전달하는 아름다운 순간으로 기억됩니다. 박지후님의 삶은 쉽지 않았습니다. 부모님의 이혼으로 인해 어린 나이에 혼자가 된 그는 중학교 시절부터 스스로를 돌보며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가 살았던 방은 보일러가 작동하지 않았고 겨울에는 창문 틈으로 바람이 들어와 얼어붙을 정도로 추운 환경이었습니다. 그 추운 방에서 온몸에 옷을 겹쳐 입고 덜덜 떨며 잠을 청했던 그의 어린 시절은 그야말로 생존을 위한 시간이었습니다. 추위와 배고픔, 그리고 외로움 속에서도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그를 지탱해 준 것은 바로 음악이었습니다. 그의 학교 시절 또한 고난으로 가득했습니다. 학교 폭력으로 인해 매일같이 괴로움을 겪으며 힘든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불량 선배들은 그의 방을 아지트처럼 사용하며 술을 마시고 이에 저항하면 폭력을 행사하기도 했습니다. 그 당시 박지후님은 자신의 주위에 보호해줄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사실에 절망감을 느꼈습니다. 삶이 너무나도 고통스럽고 외로웠던 그는 삶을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까지 했지만 노래만큼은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노래를 통해 자신을 지켜냈고 이는 그가 어려운 시간을 버텨낼 수 있었던 가장 큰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그는 강원도 원통의 시골 다리 밑에서 밤새 노래를 부르고 아침이 되면 학교에 가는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이 시기는 그가 노래를 통해 자신을 다잡고 더 나은 삶을 살기로 다짐했던 중요한 시기였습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이 되었을 때 결국 학교를 그만둘 수밖에 없었지만 그는 노래를 통해 다시 삶의 의미를 찾으며 꿋꿋하게 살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박지후님에게 노래는 단순한 예술 표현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의 노래는 자신이 살아온 삶의 축적물이며 그 속에는 고난과 희망, 감사와 감정의 깊이가 담겨 있습니다. 그는 노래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진솔하게 표현하며 이를 통해 청중들에게 큰 공감과 감동을 선사합니다. 특히 인생아 고마웠다는 그의 인생 이야기가 고스란히 녹아있는 곡으로 청중들에게 그의 삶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무대였습니다. 박지후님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듣는 시간을 넘어 관객들에게 그의 인생을 함께 경험하게 만드는 시간이었습니다. 관객들은 그의 무대를 통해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그 속에서 희망과 용기를 얻었습니다. 특히 그의 감정선은 다른 이들이 쉽게 흉내낼 수 없는 독특한 힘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그의 삶에서 우러나온 진정성 덕분입니다. 그의 노래는 기술적인 완성도와 감정의 전달력을 동시에 갖추고 있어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박지후님은 오디션 본선에 진출하며 자신의 이야기를 담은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자신의 삶과 청중의 마음을 연결하는 다리가 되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지금까지 잘 살아왔다는 칭찬을 받고 싶다고 말하며 자신의 삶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의 노래는 그의 삶에 대한 감사와 함께 앞으로 나아갈 힘을 청중들에게 전하며 그의 진심이 담긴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앞으로 박지후님은 노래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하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받은 응원과 사랑을 바탕으로 더 큰 무대를 꿈꾸고 있으며 이를 통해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박지후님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 스토리가 아닌 우리가 삶에서 맞닥뜨리는 고난을 어떻게 극복하고 나아갈 수 있는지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박지후님의 삶과 노래는 우리에게 삶의 소중함과 희망의 가치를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공연이 아니라 삶의 의미를 되새기게 하는 시간이었으며 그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깊은 영감을 주는 선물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박지후님의 노래와 무대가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주길 바라며 그의 앞날에 뜨거운 응원을 보냅니다. 감사합니다.